야곱이 고개를 들어보니 에서가 장정 400명을 거느리고 오고 있었다. 야곱은 아이들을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나누어서 맡기고 두 여종과 그들에게서 난 아이들은 앞에 세우고 레아와 그에게서 난 아이들은 그 뒤에 세우고 라헬과 요셉은 맨 뒤에 세워서 따라오게 하였다. 야곱은 맨 앞으로 나가서 형에게로 가까이 가면서 7번이나 땅에 엎드려 절을 하였다. 그러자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끌어안았다. 에서는 두 팔을 벌려 야곱의 목을 끌어안고서 입을 맞추고 둘은 함께 울었다. 창세기 33장 1절에서 4절 말씀. 아멘. 드디어 야곱과 에서가 만났습니다. 야곱은 두려움을 가지고 왔고 에서는 400명의 장정을 데리고 왔습니다. 야곱은 에서의 400명 장정이 몰고 오는 모래바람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두려웠을 겁니다. 그래도 만나야 했습니다. 만나 용서를 구해야 했습니다. 군사적 대비를 하지 않았으므로 용서를 받지 못한다면 죽음을 각오해야 했습니다. 에서가 보이자 야곱은 종이 왕을 대하는 것처럼 7번 절을 올렸습니다. 형 에서가 달려왔고 둘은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무 말도 필요 없었습니다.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았던 갈등도, 걱정도, 두려움도, 미움도, 분노도 만남의 눈물 속에 씻겨 내려갔습니다. 사람은 만남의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자리를 같이 하고 마음으로 만나야 합니다. 마음이 만나는 자리에 사랑이 있고 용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만 바로 만나도 사람은 생명의 삶을 삽니다. 사람은 만남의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만남에는 위험이 있습니다. 야곱은 형과의 만남을 원했지만 에서의 대답은 400명의 장정이었습니다. 야곱에게는 큰 위협이 되었죠. 그러나 이를 통해 야곱은 브니엘의 하나님을 만났고 이스라엘이라는 그 이름을 만났으며 형 에서와 만나 화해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만남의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참된 삶을 얻습니다. 믿음의 눈을 뜰 수 있다면 인생의 모든 과정은 사실 주님을 만나는 과정임을 알게 됩니다. 야곱은 브니엘의 만남을 통해 참된 삶을 얻었습니다. 환도뼈를 잃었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형을 만나고 새로운 이름, 그 이스라엘을 만났으니 아픔과 고통도 실은 참된 만남을 위한 디딤돌이었을 뿐입니다.
하나님, 야곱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기에 형 에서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만남으로 마땅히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용기를 주십시오. 그리하여 사랑과 용서 속에서 우리의 인생을 완성해 갈 수 있게 하십시오. 부족함 속에서도 서로 귀히 여길 수 있고 엘엘로헤 이스라엘의 그 고백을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